아니다. 맞지?
음. 그렇죠. 읽어볼게요. 권투는 천구백십이 년 단성사 주인 박승필이 유각권구락부를 조직하면서, 그렇죠. 이거는 어, 경, 어, 권투는 유각구락부를 조직하면서 시작됐다.
박성필.
박승필, 권투 박승필 적고요. 음. 경식정구 맞네요. 조선철도국 경식정구 국, 구, 구, 아 정구, 구, 국, 국이라고 외우고, 정구니까 국이라고 외우고, 스키는 뭐 나무, 나무로 여러분들은 나무로 나무 두 개를 갖다가 위에서 그냥 우리가 탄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나카무라 요렇게 외웁시다. 알겠죠? 자기가 외울 수 있는 방법을 총동원하세요. 또 읽어볼게요. 우리 왜냐면 이거 헷갈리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일제강점기 황국신민체조에 대한 황국신민체조의 목적이 뭐였죠? 우리 목적이 뭐였죠? 황국신민체조 그 목적 맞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고 말은 못하고 있는 거. 자, 군국주의 함양을 위한 것이다. 여러분 군국주의가 뭔지 알아요? 군국주의가 뭔지 알아요?
음.
왕을 숭배한다는 겁니다. 알겠죠? 군국주의, 왕을 숭배하고 군인을 굉장히 강조하는 겁니다. 아니다. 군인을 구, 군대 군인을 더 강, 강, 그 강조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무사도 정신을 고취하기 위한 것이다. 무사도 맞는 것 같아요. 식민지 통치 체제 일환으로 실시되었다. 유의 중심의 체도 지도 원리에 따라 교육되었다. 답 사 번 아닌가? 맞네요. 황국신민체조는요. 여러분들 유의 중심이, 유의는 즐거운 거 맞죠?
네.
예, 이거 갖다 우리나라 질, 뭐 체조 지도 원리, 우리나라 일본이 유의 중심이었나요? 아니죠. 군, 군국주의, 군사주의를 통해서 우리나라를 전쟁에 동원시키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무사도 정신 맞죠? 군사 써먹으려고 식민지 통치 맞죠? 군국주의 맞죠? 그렇습니다. 자, 광복 체육하고 있습니다. 다 됐다. 마지막이다. 힘냅시다.
여기가 많이 나오네.
광복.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에 우리나라는 히로시마 원자폭탄이 터지면서 우리나라는 드디어 빛을 찾은 광복이 열렸습니다. 광복 이후의 사회와 교육 굉장히 어수선했죠. 그죠? 어수선해가지고 뭐 미국이 개입하고 소련이 개입하고 이랬을 때도 맞죠? 육이오 전쟁 이후 천구백오십 년, 저거요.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이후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혼란스러운 가운데 민주주의 이념이 확산되었다. 민족주의가 아닙니다. 민주주의입니다. 빠른 속도의 경제적 성장이 이루어지기 시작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가 일본 강점기 시대 때 우리가 민족주의예요, 민주주의예요? 민족주의죠. 근데 일본 강점기 시대에도 우리나라에서는요, 일본 식민지였지만 나름대로 우리는 신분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래도 양반이 있었고요. 그래도 관, 관리는 없었지만 일본이 관리했지만 그 내려오는 내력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나라에서는요, 마음속에 우리나라 국민들은 광복이 되어서 그때부터 싹이 꿈틀던 건 뭐냐면, 나 이제 진짜로 반봉건적, 나 이제 계급사회 아니야, 나 이제 진짜로 나도 평등해. 그래서 어떻게 민주주의의 이념이 확산되기 시작했다 이 말이에요. 나는 자유로워. 음? 그래서 빠른 속도로 경제성장이 이루어지기 시작하였다. 광복 이후의 스포츠, 체육 및 스포츠 진흥운동의 전개 양상이 되었다. 맞죠? 스포츠가 진행이 됩니다. 정치 경제적으로 안정된 사회를 기반으로 대중 스포츠가 발달이 되었다. 정치 사회적 이데올로기를 바탕으로, 이때 어떤 이데올로기였죠? 정치 사회적 이데올로기, 이때 이게 뭘 뜻, 뭐 뜻합니까?
사회주의하고
그렇죠. 사회주의하고 자유주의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진보, 우파 이래가지고요. 뭐 아무튼 좀 우리 그런 그 대학에서도 굉장히 어 그 전에 아무튼 뭐 자유, 아, 민주주의와 그런 공산주의 정치적 이데올로기가 굉장히 스포츠 운동을 주도하였다. 그리고 어떻게 지역 있죠? 전라도와 경상도, 알겠죠? 특히 야구는 전쟁이었죠. 해태하고 롯데하고는요. 자, 학교 스포츠의 발달, 박정희 정권부터 본격적인 학교 체육 진흥 정책. 박정희 대통령 사람들이 욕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체육하는 사람들은 박정희 대통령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렇게 지금 체육으로 발달하고 스포츠 강국이 되었습니다. 박정희 정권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학교 체육 진흥 정책이 펼쳐졌다. 교기가 뭐죠? 학교 운동부입니다. 교기 육성제도, 청소년들의 체력 강화를 위한 체육 정책, 지리 환경이나 사회 상황에 적합한 하나의 스포츠 종목, 하나의 스포츠니까는 전문 엘리트겠죠? 채택, 발굴, 육성하는 정책. 소년체전, 뭐죠? Junior National Sports Festival, 전국 소년체육대회, 초등학생과 중학생들까지 참가하는 제일 큰 우리나라의 스포츠 대회입니다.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상 참가하는 뭐다? 전국 소년이 빼고 전국 체육대회. 우수 선수를 육성하기 위한 엘리트 스포츠 정책, 강인하고 건전한 청소년을 육성하며 우수 선수 조기 발굴 및 육성에 의의를 둔다. 다 맞는 말이죠. 사회 스포츠의 발달, 대한체육회가 드디어 바뀐다. 맞죠?
건민화, 건민, 건민과 저항을 이념으로 한 조선체육, 어, 백성을 뭐 어떻게 세우고 건국하고 저항을 옛날 일제시대 때 이념으로 한 조선체육회를 창립을 했고 이게 시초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야들이 강제 해산시켰죠. 그래서 조선체육협회로 통합을 시켰죠. 근데 했으나 해방과 함께 다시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날에 조선체육회 우리가 부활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조선체육회가 다시 대한체육회로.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는 조선체육회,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조선체육협회, 그 다음에 대한체육, 아, 조선체육회, 그 다음에 이게 대한체육회로 됐다. 총 사 단계에 걸치죠. 그죠? 조선체육회, 조선체육협회, 그 다음에 조선체육회, 그 다음에 대한체육회. 사단법인 대한체육회 인가. 경기단체의 설립, 조선체육회의 재건과 함께 언제? 천구백사십육 년에 각종 경기단체가 설립이 되었다. 전국체육대회에 제일 처음 했던 게 뭐다? 제일회 전조선 야구대회를 제일회 전국체육대회로 취급을 했다. 언제? 천구백이십 년대. 국제활동. 국제올림픽위원회가 국제올림픽위원회에 가입하면서 조선올림픽위원회 케이오씨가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에 가입을 했다. 올림픽 경기대회에 처음으로 참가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조금 중요한 거겠죠. 의의가 있겠죠. 광복 이후의 각 정권계의 스포츠. 이승만 정권 때는요, 최초로 제십사 회 런던 올림픽 경기 대회에 출전했다. 중요하겠죠. 런던 올림픽 천구백사십팔 년. 조선체육회가 대한체육회로 변경되었다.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서 함기용, 송길윤, 최윤칠 선수가 일 위에서 삼 위. 엄청난 거죠, 진짜. 그죠? 우리나라는 진짜 그 근성이 있나 봅니다. 그죠? 한국전쟁에서 제일 회 아시아 경기대회 천구백오십 년 참가 및 제삼십일 회 전국체육대회 개최 무산. 한국전쟁으로 인해가지고. 어, 이건 좀 중요할 수도 있겠다. 이제 나올 법도 하겠다. 박정희 정권 체력은 국력 슬로건 알죠? 국미재건 체조정책 제정, 체육 국민체육진흥법. 하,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요? 체육의 날 제정, 체육주간 제정, 국민체육진흥법 시행령, 태릉선수촌 완공, 대한체육회관 개관, 정부의 체육조직 일원화 방침 공포, 대한체육회 쭉 읽어보세요. 진짜 다 중요한 말들입니다.
박정희 때 상무를 안 만들었어요. 상무가 국군체육부대가 전두환 때인가? 언제 만들었지? 맞을걸? 전두환 때.
상무요.
상무 국군체육부대를 언제 전두환 때 만들었을걸요? 전, 전두환 때? 맞네, 있네. 국군체육부대 창설. 있네. 전두환 정권 때. 사람들이요, 박정희 정권 때 국군체육부대 상무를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전두환 때 만들었, 전두환 때. 음. 그러니까 전두환 다 욕하잖아요. 우리 체육인한테는 박정희하고 전두환이 큰일 한 거예요, 진짜. 어, 몬트리올 올림픽 있을 건데. 몬트리올 올림픽 양정모 최초 금메달. 우리나라 없나? 이십일 회 몬트리올 올림픽 양정모 첫 올림픽 금메달 여기 있네. 맞네. 오 번에 동그라미 오 번. 한국의 국제 스포츠 대회 참가 역사.
상무.
어. 여러분 솔직히 요거, 요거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요거 문제 풀면서 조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근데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음. 여러분들이 무슨 말인지도 모를 수 있으니까는. 자, 박정희 정권 체력은 국력이라는 슬로건이 뭐죠? 표어입니다. 표어, 그죠? 그래서 국민 재건, 다시 우리나라가 일어나자. 그래서 체조를 제정을 했습니다. 자, 국민체육, 어, 체육, 체육의 날 제정, 체육주간 제정, 태릉선수촌 완공 및 대한체육회관 개관을 했고요. 정부의 체육조직, 태릉선수촌 동그라미 쳐야 되겠죠. 박정희 정권 때. 전두환 정권 때 국군체육부대 창설. 요거 동그라미 쳐야 될 것 같고요. 전두환 정권 때 또 왜 중요하죠? 서울 아시아 경기대회 했고요. 서울 올림픽 경기대회 유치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서울 아시아 경기대회와 서울 올림픽 경기대회, 이게 바로 밑줄 쫙 긋고 위에 엘리트 스포츠 중심에서 대중 스포츠 중심으로 전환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올림픽을 했어요. 아시아 경기를 우리나라에서 개최를 했어요. 그러면 뭐가 남아요? 끝나고 나면
건물.
건물이 남죠.
운동장.
경기장이 남죠. 그게 다 엘리트 체육에서 생활체육으로 전환되는 큰 계기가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이거 알겠죠? 왜? 거기서 또 돈을 벌어야 되니까. 제오 공화국 시기에 체육부 신설, 우수선수의 조기 발굴, 체육과학연구원, 체육과학연구원 동그라미. 이게 지금 스포츠 정책과학연구원이거든요. 체육과학연구원, 전두환 정권 때 제일 윗줄, 윗줄요. 중요합니다. 대중 스포츠 운동, Sports for Movement. 엄청난 중요한 기치, 표, 슬로건입니다.
프로야구, 프로축구, 프로씨름. 프로축구랑 프로씨름 같네요. 천구백팔십삼 년 제가 태어난 날입니다. 해입니다. 외우세요. 김태훈 프로축구, 프로씨름. 야구 일 년 더 빨랐네. 노태우 정권 서울올림픽 경기대회 개최. 뭐야 이거?
개최고 저 전두환 때는 유치고.
그렇지, 유치를 했고요. 개최를 했네. 국민생활체육진흥 종합계획, 이거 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호돌이 계획 밑줄 짝. 천구백구십일 년 너무 중요한 겁니다. 국민생활체육진흥 종합계획, 이게 일명 호돌이 계획이라고 하죠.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스포츠 활동에 대한 국민의식 개선, 정부의 체육, 생활체육진흥 강한 의지, 국민체육진흥정책, 제일 차 국민체육진흥 오 개년 계획 김영삼, 제이 차 국민체육진흥 오 개년 계획 김대중, 삼 차 노무현. 안 중요합니다. 일 차 먼저 김영삼, 이 차 그 다음 김대중, 노무현이죠. 연도도 안 나오네요. 심지어. 한국의 국제스포츠 대회 참가 역사. 제십사 회 천구백사십팔 년도 런던 올림픽 대회에서 우리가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태극기를 들고 참가했습니다. 그전에는 뭐였죠? 일장기를 들고 참가했겠죠. 한국 전쟁 중 제십오 회 헬싱키 올림픽 경기대회에 참가했다. 한국 전쟁 중에요. 우리 한국 전쟁이 삼 년 걸렸거든요. 오십 년에서 삼 년. 추위를 왜 이렇게 많이 타세요, 생에?
예?
추위를 엄청 타네. 자, 헬싱키 올림픽 우리가 전쟁 중에도 참가했습니다. 제이 회 마닐라 아시아 경기대회 첫 참가. 최초 올림픽은 런던 올림픽 천구백사십팔 년. 사라예보 세계선수권 우승 달성. 진짜 천구백칠십사 년. 또 뭐가 중요한 거 아세요? 지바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 천구백구십일 년인가 천구백구십이 년 남북 단일팀으로 참가해서 우리가 우승을 거뒀죠. 그때 바로 현정화하고 리
이설주.
아닌데 그 현정화 파트너 이름 뭐고? 리 리은숙 리은숙 리 리 어 있습니다. 그 간 그 간염 간염 환자인데 중간에 쓰러지고, 우리 코리아라는 진짜 실제 영화 보면 나오죠. 저기 어, 나옵니다. 정말 저는 애들한테 보여주거든요.
음, 지바 구십일 년도 그럽니다 아마. 음. 자, 됐고요. 한국은 아, 제이십일 회 몬트리올 올림픽 경기에서 양정모, 부산의 양정모 기념관이 있습니다. 레슬링에서 첫 금메달을 획득을 합니다. 그리고 첫 구기 종목 사상 최초로 동메달을 획득하는데 무슨 종목을 달성했는데? 기가 차죠. 그것도 안 나온다. 이 책 진짜 꼬라지 와 이러노. 한국은 처음으로 제십 회 아시아 경기대회 천구백팔십육 년 제이십사 회 팔십팔 서울올림픽 개최하에서 여자 핸드볼 종목에서 당시 최강국 노르웨이를 이기고 금메달을 획득합니다.
이 분이
이제 영원히 그런 일은 없습니다. 김기훈 쇼트트랙, 알베르빌 동계올림픽, 그 다음에 릴레함메르, 뭐 많다 그죠? 한국은 처음으로 동계아시아 경기대회를 강원도에서 개최했다. 되게 대단한 그거죠. 아시아 경기, 동계아시아 경기대회를 강원도에서 개최했다. 이십칠 회 시드니 올림픽 대회에서 태권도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시드니 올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시드니 앞에가 뭐였더라? 아틀란타가 이십육, 이십사 회가 어, 서울올림픽, 이십오 회가 바르셀로나, 이십육 회가 아틀란타, 그 다음에 이십칠 회가 아틀란타 때 시범 종목으로, 정식 종목 시드니 때 아닐 건데, 시드니 때 이천 년도에 정식 종목이 아니고 시범 종목일 텐데.
시범 종목은 올림픽 그, 그 팔팔 올림픽 때 시범
아니요, 태권도가 시범 종목이 언제 채택됐는데요?
저는 팔팔 올림픽으로 알고 있는데 서울 올림픽 아닌가요?
아닌데. 태권도 시범 종목.
그때 나 교수님
아, 나 이, 이 책이 궁금하다. 진짜. 아마 태권도 시범 종목 채택 한번 보세요.
교수
올림픽 시범 종목 채택.
태권도
아틀란타, 아틀란타라고? 아틀란타가 천구백구십육 년이거든요. 왜냐면 중요한 사, 사건이니까. 우리나라의 국기잖아요, 국기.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때
맞아요, 맞다니까 맞다니까.
어,
올림픽 시범 종목으로 채택되었고 구십이 년도 바르셀로나 올림픽 때 두 번째로 시범 종목으로 선정되었었고 이천 년도 이천 년도에 정
어, 어, 아틀란타 때는.
음.
시드니에서 정식 종목 됐어요.
그때 없어지니 많이 하다가 그때 그러니까 그때 올림픽 때
음,
그러니까 정식으로 된 거는 이천 년 시드니예요.
시드니가 맞아?
네.
네네. 오케이. 또 중요한 게 이게 왜 다 역사 이게 되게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게 다 최초입니다. 그죠? 한국은 처음으로 이십삼 회 동계올림픽 경기대회를 평창에서 개최했고 남북 공동 입장을 했다. 그리고 남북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 팀으로 구성해서 출전을 했다. 남북의 체육 교류, 남북 통일 축구대회. 아, 여기 지바 나오네. 어, 지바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 제육 회 포르투갈 세계 청소년 축구 선수권 대회에서 남북 단일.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두 가지 대회가 있었네요. 지바 탁구 세계 선수권 대회, 포르투갈 세계 청소년 축구 선수권 대회. 지바, 지바에서는 우리 우승했어요.
중국을 꺾고 남북 통일농구대회, 남북 노동자 축구대회, 남북 통일 탁구대회, 시드니 올림픽 경기대회 공동 입장, 태권도 시범 경기. 이게 뭔 말이야? 시범 경기. 제주도 민속통일평화축전, 아테네 올림픽 경기대회 공동 입장, 평창 올림픽 때 공동 입장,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 우승. 광복 이후의 체육 사상은 건민주의. 박정희 정권이 주도한 건민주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스포츠 진흥운동은 범국민적인 체육과 스포츠 진흥을 통해 건전하고 강인한 국민을 함양한다. 국민을 내세운다. 국민을 강한 사, 국민으로 세운다. 건민주의 사상, 박정희 사상, 건민주의. 광복 이후에 우리나라의 체육인, 이건 최근에 만든 것 같은데 황영조 바르셀로나 올림픽 금메달 맞죠? 비난을 받았죠. 금메달 따고 바로 그만뒀어요. 이봉주 절대 금메달을 못 따가지고 그렇게 늙고 허리가 바보가 될 때까지 마라톤을 몇 번이고 몇 번이고 뛰었죠. 운이 없었어요. 김연아 더 대단한 사람이죠. 음. 조련 알죠? 횡단을 했죠? 알죠? 조련 누군지?
수영.
어, 바다, 바다 수영으로 일본 대마도까지 우리 횡단을 했잖아요. 부산에서 했나? 어, 부산에서 했을 겁니다. 부산부터 시작해서. 음. 뭐, 체중이 이십팔 킬로그램 빠졌다던가 횡단했을 때 하고 나서 지방이 다 타가지고 음.
음,
상어 못 잡아먹게 그물망 다 치고 그래서 지 혼자서 계속 가는 거예요. 전 그 일본하고 외, 외, 외신들 다 동원해가지고 조련, 황영조 뭐 다 아는 거니까 서향순 외우고 박신자, 박봉식. 국가주의와 엘리트주의. 국가주의가 무슨 말인 줄 아세요? 국가주의.
국가를 위한
뭐라고? 나보다도 국가를 먼저 생각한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는 엘리트를 중심으로 해서 스포츠가 발달이 되었지만 스포츠 강국이 나라 강국이거든요. 그래서 스포츠를 통해서 국가를 갖다가 융성하고 발전시키자는 그런 뜻입니다. 자, 고생하셨고
아, 음, 음.
오 분만 더 하자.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왼쪽 볼게요. 체육정책 담당 부처의 변천 순서. 체육부 천구백팔십이 년인데요. 체육에 관련된 업무를 독립적으로 담당하던 시기고, 자, 요건 안 중요합니다. 자, 문화체육부가 중요합니다. 문화체육부, 문화부와 체육청소년부가 통합되어 문화체육부 발족했고요. 문화관광부, 국정홍보처, 정보통신부 기능을 통합하여 문화체육관광부로 재편되었다. 이게 발전된 겁니다. 체육부, 문화체육부, 그 다음에 문화체육관광부. 알겠죠? 아, 이거, 이거 이백사십팔 페이지 왼쪽. 이백사십팔 페이지 왼쪽에
아, 그게 그 책이 없구나.
아, 쌤 책에는 없구나. 아, 같이 안 봐도 돼요.
네.
자, 체육부. 체육부가 발달이 됐고요. 우리 지금 문화체육관광부 있죠?
네.
체육부가 제일 처음에 체육부였어요. 이게 천구백팔십이 년. 그 다음에 체육문화부. 문화부. 그 다음에 체육, 이제 지금 체육문화, 문화체육관광부. 체육문화? 맞나? 어, 문화체육관광부. 문화체육관광부. 이게 이천팔 년. 체육문화부는 몇 년? 천구백구십삼 년. 천구백구십삼 년. 요렇게 발전됐어요. 체육부에서 체육문화부, 그 다음에 뭐, 아, 문화체육부. 순서, 문화체육부, 그 다음에 문화체육관광부. 체육부, 문화체육부, 문화체육관광부. 하나씩 체육만 하다가 체육과 문화가 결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문화체육관광이 결합을 했다. 왜 그럴까요? 국제경기를 개최하기 시작하니까. 알겠죠? 그래서 관광이 당연히 늘어야 되겠죠. 그죠? 자, 보기의 설명과 관련 있는 정권은 호돌이 계획시의 국민생활체육, 국민생활체육, 어, 구협회 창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경기대회 공개적인 개최, 개최.
호돌이니까 노태우네요.
그렇지. 개최, 또 개최는 전두환은 유치, 노태우는 개최. 맞죠? 그럼 노태우 정권? 어, 맞네요. 보기에서 대한체육회에 대한 옳은 설명으로 옳은 것은 천구백이십 년 조선체육회 창립, 맞죠? 밑에 답 가리고.
예, 맞아요.
맞죠? 천구백사십팔 년에는 대한체육회로 개칭되었다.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반, 자, 기역 들어가는 거 없는 거.
삼십팔 년 아니었나요?
그러면은 기역 맞죠? 기역 들어가고 대한체육회 개칭되었다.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천구백사십팔 년도. 천구백육십육 년. 아, 이게 또 외워야 되나? 모르겠다. 그러면은 기역 안 들어간 거 결국 삼, 사 번인데 맞죠? 태릉선수촌이니까 또 앞에 가야 되는 거야.
천구백육십육 네, 육십육 년 맞아요.
태릉선수촌 육십육 년 맞나? 음, 그럼 다 맞는 거네요. 그죠?
다음에
예, 다 맞는 거예요.
음, 답 삼 번이네요.
사 번인데요.
사 번 다 맞나?
다 맞는데요.
다 맞는 거예요.
예.
그럼 이 다 보고 또 보고 앞에 또 이렇게 넘어가서 또 공부하고 보고. 대한체육회 누가, 누가, 누가 창, 창설했나요? 누가 창설한 건 없다. <laughs> 좋, 어.
그냥 이, 그냥 이- 이승만
보기에서, 맞아요. 보기에서 설명하는 정부가 시행한 체육 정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정부는 체력은 국력 누구예요?
체력공격 박정희.
박정희. 또 읽어보세요. 읽어보고. 읽으면서 이렇게 하면서 국민재건 체조했고, 그렇지. 체, 체력을 국력이라고 했으니까는 국민재건 체조. 국민을 다시, 다시 재건 세운다. 맞죠? 국민체육진흥법. 박정희 제일 중요한 거. 국민체육진흥법 공포. 체육진흥법 시행령 공포. 체육의 날 제정. 매월 마지막 주에 체육주간 제정 등과 같은 조치가 이루어진 굉장히 저한테는 훌륭한 대통령입니다. 뭐 군사정권 이런 다 빼고.
보기의 내용을 실시한 정권의 스포츠 정책이 아닌 것은 천구백팔십이 년 중앙정부 행정조직의 체육부를 신설하고 아시안게임, 올림픽 경기대회 준비, 우수선수 육성 및 지도자 양성 등 스포츠 진흥운동을 전개하였다. 프로축구의 출범, 프로야구의 출범, 태릉선수촌의 국군체육부대의 정, 정권이잖아요. 그럼 이거 어느 정권이냐를 지금 묻는 거거든요. 노태우냐, 전두환이냐, 김영삼이냐. 자, 그럼 천구백팔십이 년은 누구예요?
전두환이.
팔십이 년이 전두환 맞네, 맞네요. 전두환 맞네. 전두환 때 제일, 제일 그 했던 게 야구가 전두환 때 제일 그거 했단 말이죠.
체육부장.
야구가 천구백팔십이 년이고 아까 전에 김태훈 축구 씨름이 천구백팔십, 맞죠? 삼 년이었고, 그럼 프로축구 출범했고 야구 출범했고요. 전두환 때 상무가 나왔고 태릉 선수촌은 박정희입니다. 맞나?
네.
네.
맞네. 오케이.
진짜 헷갈리네.
맞아요. 이거는요, 안 외워도 돼요. 안 외워도 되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는 안 외워도 되고.